노, 낫, 굿, TV.
소중한 기회를 주시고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캐릭터 세팅에는 정답이 없으며 리뷰를 진행하는 저는 효율성보다 다양한 재미를 중시합니다. 게임의 재미를 위한 창의적인 시각에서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캐릭터 리뷰 던질까 말까? 치지직 XH님의 캐릭터입니다. 92레벨 암살자고요. 힘은 50까지 찍으셨고 159까지 올라갔고 민첩은 445까지 아주 높게 주셨고 523. 그리고 활력은 투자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75고 콜트 없이 956의 체력을 갖고 있습니다. 마력은 25까지 전혀 찍지 않으셨고 마나 281까지 올라갔고요. 레지는 조금 딸린 느낌 쓰지만 암살자답게 흐리기 활용하면 되겠죠. 세부사항 보겠습니다. 라흡의 3%, 마흡의 6%, 매찬의 92%, 그리고 공격속도 60에 맞추셨고요. 단련은 75%, 그리고 패캐를 30%에 맞춰 놓으셨습니다. 상처 악화 확률 있고요. 강타 확률 15% 있고요. 치명적 공격 84%, 화염 흡수, 냉기 흡수, 대상 감속, 빙결되지 않음, 물리 면역 파괴, 그리고 적의 화염 저항 깎기, 독 저항 깎기도 들어가는 있는데 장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닉 탤런작 역병이고요. 붙어있던 스킬은 분노의 칼날이랑 그림자 달인 이렇게 활용을 하셨고, 증댐이랑 스킬 레벨 두 개 다 중요한데 일단 스킬 레벨 2 잘 들어와 줬고, 증댐은 308%로 상급 잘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화오라도 13에서 17까지인데 16까지 딱 하나 빠지는 거 이렇게 잘 들어와 있고요. 뚜껑은 3덧 100피, 3덧 100피에다가 9민첩 40증댐 듀얼 2개, 빨간색 초록색으로 증댐을 극으로 끌어올 수 있는 세팅이겠네. 민첩이 이제 데미지가 올라가니까 이거 잘 세팅하셨다. 이거 멋있다. 대군주 목걸이 사용하고 계시고, 방패에서는 385 증댐 15속재의 불사조 방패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갑바는 15방상작 768 추가 방어력 붙어있는 수수께끼 메이지 플레이트에 작업하셨고 1069 이렇게 쓰고 있으시네요. 장갑은 안수 방어력 83, 칠흑서리는 준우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벨트는 수혜벨트로 패켓 땡겨 오셨고요. 그리고 패켓 듀얼링 하나 착용하면서 듀얼 흡수 잘 챙겨 놓으셨습니다. 신발은 역시 선혈기수 워부츠 사용하고 있고, 횃불은 20에 17짜리 암살자 횃불 쓰시고요. 애니참은 20에 20에 7짜리, 그리고 물리파괴참 하나 사용하시고 나머지는 덧피참으로 쭉 도배를 하셨습니다. 작은 부적은 20피, 명중에 20피, 20피, 19피에 11포레, 그리고 29 명중률에 19피, 20피, 20피에 10라레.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활력을 투자해봤자 올라가는 체력의 개수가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피통 올라가는 거를 최대한 장비에서 세팅을 하시고 나머지를 민첩으로 돌리는 세팅을 하신 느낌이에요. 이렇게 세팅하셨고, 수압에는 343 콜투 크리스탈 소드, 그리고 영혼 방패 이렇게 착용하고 있습니다. 용병을 보면은 용병은 키라 뚜껑에다가 주얼 15공속 방어력 주얼이구나. 15공속 방어력 주얼입니다. 아, 그러네. 방어력이 120까지 올라가는데 159, 179네. 갑옷은 투지 활용하면서 공속 달려 이렇게 세팅하셨고, 레지까지 깔끔하게. 그리고 무기는 역시 사신의 종소리, 증댐은 224 이렇게 세팅하신 모습. 자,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은 무술은 전혀 투자 안 하셨고요. 그림자 단련에서는 손톱 숙련을 마스터를 하셔가지고 명중률, 공격력, 극대 확률까지 챙겨오신 느낌스. 그리고 폭발적인 속도 하나, 그리고 흐리기를 만땅을 주셨어요. 흐리기를 20까지 전부 다 투자를 하셔가지고 모든 저항, 물리피해 감소, 그리고 저주 지속시간까지 깎아주는 흐리기 활용을 하시는 느낌스. 덫 보겠습니다. 덫에서는 화염장렬 하나 찍으셨고, 불의 파동 하나 찍으셨고, 그 다음에 파수꾼 마스터, 분노의 칼날 마스터, 칼날 방패까지 마스터. 요게 이제 분노의 칼날을 주력으로 사용을 하는데, 스킬 시너지를 보면 파수꾼의 칼날이랑 칼날 방패에서 와요. 그래가지고 두 가지를 마스터를 하신 거고, 기본적으로 사냥하실 때는 이제 파수꾼의 칼날, 분노의 칼날 이렇게 두 가지 아마 활용을 하시면서 가실 것 같고요. 죽음 파수기는 활용하지 않으셨고요. 이렇게 세팅된 느낌스. 이제 여기서 만약에 레벨업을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는 이제 뭐 죽음 파수기까지 하나를 달린다든지, 아니면은 뭐 요거 그림자 전사나 달인까지 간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가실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레벨업을 더 하실지는. 자, 바로 카생 한번 달려볼게요. 이렇게 요 상태에서 소집 때리고 흐리기 때리고 칼날 방패 때리고 바꿔서 달인까지 하나 뽑아주고 가봅시다. 자, 데미지는 3492까지 분노의 칼날 나오고요. 파수꾼의 칼날은 2957까지 데미지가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보면은 공속이 이게 표창 달리는 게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몬스터들 잡는 속도를 보면은 아우 엄청 빠르죠. 데미지가. 초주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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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빨라. 데미지 미쳤어. 초주족 초주족 싹싹싹싹싹싹싹싹. 요게 애니메이션 잘 안 보이실 건데 보면 이게 표창 지금 날리고 있는 거거든요. 촉촉촉촉촉촉촉촉 이렇게. 이게 공속이 빨라가지고 데미지 엄청나다. 이게 나루토지, 이게 호카게지. 어휴, 좋은데요?
촉촉촉촉촉. 이게 관통이 안 되긴 하는데 데미지 자체가 좋아가지고 앞라인 금방 녹이고 금방 뒤에 거 때리고 하니까 괜찮네. 느낌스 좋네요. 데미지 좋은데? 그리고 액형이 정리를 해주신 게 있는데 요거 한 바퀴 돌고 나서 데미지 왜 이런 식으로 세팅했는지 그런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퍼포먼스가 요 정도 나온다는 거를 먼저 좀 보여드리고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자, 이게 몬스터 이렇게 있으면은 파수꾼의 칼날 몇 개 좀 깔아놔주고 촉촉. 이거 원펀맨이야. 왜 이렇게 세? 1인방 데미지 미쳤네. 파수꾼의 칼날 한 3개 정도 깔아놔주고 촉촉촉 봉인 풀고 촉촉촉 촉촉촉 촉촉촉. 뒤에서 표창만 던지다 보면은 애들이 다 죽어있는 매직. 사냥할 때는 표창 잘 안 쓰고 파수꾼만 던지면서 뛰어댕겨. 득, 득. 그러네. 파수꾼이 다 죽이네. 파수꾼 데미지 정말 엄청나네요. 그리고 얘가 약간 데미지가 얘 next hit delay 해가지고 그냥 한 번으로 안 끝나는 것 같은데? 지금 다 한 방에 죽어가지고 모르겠지만 그냥 화면 끝까지 멀찍이 던지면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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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스 같은 애 있으면 그때 표창 좀 던져주고 촉촉촉. 와, 엄청 세다 진짜. 데미지 미쳤다. 왜 이렇게 쌤? 그리고 흐리기를 켰을 때 레지도 너무 이뻐지거든요? 물리 데미지 감소까지도 있고 또 칼날 방패도 활용을 하다 보니까 괜찮네. 파수꾼의 칼날만 싹 던져놓으면은 뭐야? 그냥 죽어버리네? 야, 진짜 세다. 미쳤다. 8인방 돌면 더 재밌어. 가보자. 야, 이거 데미지 장난 아닌데? 표창씬? 여기도 미리사 이렇게 파수꾼의 칼날 몇 개 깔아놓으면은 아, 표창 안 던져도 아니 뭐야 이게 왜 이렇게 세? 돌았네? 계산 방식이 무기 피해 75% 플러스 스킬 피해, 거기에 증댐이 곱하기로 들어가고 역병에서 75%, 무기 데미지 75%가 들어간다는 말. 그러니까 97에서 179가 들어가고 여기다 0.75를 곱하니 72에서 134가 나오는데 스킬 피해가 콜투를 차고 파수꾼의 칼날이 940이 더해지고 불사조랑 주월, 마이트 등 클러 mastery stat까지 해서 흰민처분 곱하기 0.75래요. 해서 1306% 데미지가 나오는데 악마를 때릴 때는 안수의 적용치까지 들어가서 1656%. 그래서 실제 피해량을 계산을 했을 때는 이게 표기되는 피해량과 달리 실제 데미지는 15,000까지 나온대요. 분노의 칼날은 22,000까지. 근데 치명타가 터지면 거기서 2배. 그러면 몇이야? 22,000에 44,000이 나온다고? 미친 거 아니야? 그리고 옵션별로 적용되는 스킬들이 있대요. 치명타는 파수꾼의 칼날, 분노의 칼날, 칼날 방패 모든 내 공격 스킬에는 다 적용이 되는 거고, 강타는 분노의 칼날에서만, 상악도 그렇고, 그리고 생명력 마나 훔침은 분노의 칼날이랑 칼날 방패만, 타격시 발동 옵션은 분노의 칼날에서만 발동이 되고, 공격시 발동 옵션은 분노의 칼날 방패에서만 되고, 무기 사거리는 칼날 방패, 그리고 고뇌에 붙은 추뎀 종류는 공통적으로는 적용되지가 않고, 무기 외에 참이나 방어구에서 오는 맥댐, 민댐, 원소 데미지 옵션도 75%까지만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파수꾼의 칼날은 명중률이 표기는 되지만 실제로 명중률 시스템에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다만 블럭에는 맡깁니다. 라는 의견, 말씀. 칼날 방패는 유일하게 무기 내고도를 소모합니다. 에테 역병 등을 사용한다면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합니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파수꾼의 칼날은 공속, 덧설치 공속이랑 공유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다른 설치형 덫과 달리 자체적으로 오브젝트 생성 시점으로부터 1초의 쿨 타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후 스킬 사용하고 나서 그 후에 쿨 타임이 존재한다는 말씀. 하나 던지면 1초 있다 또 하나 던질 수 있다. 그 얘기예요. 오브젝트 생성 시점에서는 쿨 타임이 발생하는 거라 공격 속도가 느리면 그만큼 전체 쿨 타임이 늘어납니다. 공속에 관계없이 준비 자세에서 15프레임, 사출 5프레임 간격 고정, 레저렉션에서는 사출 간격이 1프레임이 줄어들었습니다. 분노의 칼날은 그럼 공속과는 관계가 없고 파수꾼의 칼날만 공속에 영향을 받는 느낌이네요. 무기별 장단점은 난도질 도끼 사용하는 경우 앰플을 본인이 사용하기 때문에 용병에서 긍지 증댐을 더 땡겨올 수 있습니다. 단점은 유니크임에도 투척 무기라 소켓이 없고 치타 옵션이 없습니다. 라는 단점이 있네요. 역병이 정화오라 안정성 올라가고 스킬 올라가고 클로에 붙은 스킬 옵션까지 챙길 수 있고 랩당 치타가 붙는 게 아주 큰 유혹이고, 용병 무기가 4종으로 고정되지만 클럽 마스터리에 20포인트 투자해야 해서 비교적 스킬 포인트가 모자랍니다. 라는 또 말씀. 이상적인 역병 재료는 3분노의 칼날, 3 그림자 전사, 그리고 3 죽음 파수기, 에테 수웨이아나 시저스 수웨이아로 무기 증댐이 좀 높은 베이스에다가 만들면 좋다고. 근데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이제 칼날 방패는 못 쓰는 거죠. 사실 계산식 보면 무기 증댐이나 에테 여부는 더 1, 2 스킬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서 노에테 칼날 방패를 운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라는 말씀 또 써있고요. 용병 세팅은 본체들이 충분하니까 키라의 빙결되지 않음을 착용하면서 노화를 빠르게 안정적으로 걸어줄 수 있는 투지, 공속이랑 같이 또 있는 이런 세팅을 일부러 하신 거라는 말씀입니다. 공속은 75% slasher 기준으로 9프레임 찌르기가 나가기 때문에 그거 좀 신경 쓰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캐릭터 운영 방법은 용병 근처로 최대한 넓은 범위를 타격하게 파수꾼의 칼날을 던져주면 좋습니다. 원래는 1인방 기준 그림자 전사 소환 우클릭에 죽음 파수기 고정해놓고 다니면 그림자 전사가 알아서 죽음의 파수기를 사용하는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는 게 훨씬 사냥이 빠른데, 다인방에서는 안 쓴 애들이기도 하고 죽음 파수기랑 그림자 전사를 안 찍어서 활용을 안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파수꾼의 칼날을 좀 멀리 이렇게 깔아놔주고 남는 몬스터들한테 분노의 칼날 조금씩 던져주면서 피음 마흡 좀 땡겨주고 이런 느낌으로, 기본적으로 파수꾼의 칼날로 사냥을 하되 중간중간에 분노의 칼날을 써주면은 피음 마흡 되면서 좀 더 안정적인 사냥 가능한 약간 그런 느낌이지. 그리고 수압에다가는 65패캐를 세팅을 일부러 해놓으신 거라고, 그래서 30패캐를 맞춰놓으신 거라고. 영혼방패랑 활용해가지고 65패캐. 근데 아마 암살자 이거 30패캐도 막 텔포 그렇게 답답하진 않다, 사냥할 때는. 근데 8인방인데 1인방이랑 뭐 다를 게 없다. 엄청 세네. 근데 이거 진짜 세지 않아요? 표창씬? 이야, 대박인데 데미지? 파수꾼의 칼날 한 두어 개 이렇게 던져놔주고 남은 몬스터들을 분노의 칼날로 정리. 샥샥샥샥샥. 이 애니메이션이 그 옛날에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손을 이렇게 막 휘젓지 않았었거든요. 옛날 애니메이션 보면. 옛날 애니메이션 보면은 장풍 장풍 그냥 장풍이에요. 근데 요번에 애니메이션 너무 잔망스럽게 잘 바뀌었어. 착착착착착착착착착. 재밌어 재밌어. 파수꾼의 칼날 몇 개 이렇게 깔아놔주고. 독대님 안녕하세요. 너무 잔망스러워졌죠? 촉촉촉촉촉. 돌가죽이지만 용병 붙여서 노화가 걸리면 그냥 삭제. 이런 느낌이지. 파수꾼의 칼날 또 여러 개 깔아놔주고. 근데 되게 편하다. 맷집도 좋고. 유니크 벤지스. 재밌다 캐릭터가.
노화 없이도 워낙 체급이 높아서 표창 좀 던지면 다 죽더라고. 좀이 아니라 그냥 한 두 방 정도에 정리되는데? 표창? 데미지 엄청 세네. 이거 타이거 드태신 느낌이 약간 원거리 타이거 드태신 느낌 아니야 이거? 용병, 아이고 아이고 용병 죽었네. 촉촉촉촉촉촉촉촉 촉촉촉촉촉촉촉촉. 자, 샥! 어우, 진짜 잘 잡네. 미쳤네. 원반 던지는 거는 공속이래요. 이게 덧설치랑 같은 속도를 공유한다고 합니다. 1초 정도의 쿨 타임이 있어요. 그래서 1초에 하나씩 던질 수 있어요. 이렇게. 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 강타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 8인방 디아블로 미쳤네, 데미지. 아, 야, 데미지 미친 거 아니야, 진짜?